네, 안녕하세요. 주주님들. 오늘 고려아연 빠르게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고려아연 주가 변동성이 굉장히 극적으로 움직이고 있죠. 어제 하한가에 이어서 오늘도 갭하락으로 주가가 무너지고 있는데, 뭐 불행인지 다행인지 오늘 분봉 한번 살펴보면 갭하락으로 주가가 무너지고 나서 차츰차츰 저점을 좀 높이려는 시도가 나와주고 있어요. 주가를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려는 힘이 아직은 남아있는 건지, 우리 주주님들이 좀 희망을 가져봐도 되는 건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짚어드릴 거고요. 오늘부로 황제주선이 깨졌습니다. 100만 원 아래로 주가가 무너지면서 100만 원 윗가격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슬슬 조금 불안하다. 아, 나 이제 좀 발등에 불 떨어졌다 싶으실 것 같습니다. 그런데 고려아연 사실 지금은요, 주가가 안 떨어지는 게 이상해. 지금 고려아연의 주가가 무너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인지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한번 짚어드릴 거고요. 거기에 더불어서 현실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대응 대처법 알려드려야 하잖아요. 왜 떨어졌는지 이유만 알려주고 그에 따른 대처법을 안 알려주면 그 우리 주주님들 놀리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영상을 통해서 원인과 함께 대응 대처 시나리오 꼭 한번 같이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더불어서 제가 고려아연 여러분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런 표면적인 정보에만 매달리고 싶지 않다면, 나는 매수 매도 버튼 누르기 직전까지 나한테 실질적으로 도움될 만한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이 궁금하다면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고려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자료를 여러분께 문자로 바로 쏴드릴 거거든요. 제가 영상을 통해서 드릴 수 있는 정보와 더불어서 조금 더 우리 주주님들이 깊게 알아가시면 좋으실 만한 미공개 정보를 제가 이 안에 분류해서 담아둔 거거든요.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기 때문에 제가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릴 순 없지만 간절한 마음으로 제 영상 찾아와 주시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아낌없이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아, 나 좀 필요하다, 궁금하다, 정보를 이왕 아는 거 확실하게 조금 촘촘하게 체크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시다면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고려아연 지금 현 상황에서 우리 주주님들이 반드시 체크하셔야 하는 이슈, 투자 매력도 리포트와 현실적인 전망 보고서는 어떤지 지금부터 총정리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추천 정보 하나 딱 쏘고 들어가겠습니다. 연말까지 내가 손가락만 빨고 있을 수는 없다. 이 힘든 시장 속에서 확실하게 여러분을 살아남게 만들어줄 수 있는 성공률 100% 생존 종목, 제가 딱 한 종목 여러분께 추천 종목으로 드릴 거예요. 제가 매달 여러분께 많으면 두세 종목까지 추천 종목 드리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께 매달 짭짤하게 단타 수익을 안겨드리고 있는데 이번 달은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께 뭐 여러 가지 종목 추천드리고 싶지 않고 뭐 종목이 아까워서 이런 게 아니라요. 이 한 종목이 두세 종목을 상회하는 어마어마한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딱 한 종목으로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그만큼 한 방에 우리 주주님들 확실한 수익 구간 가져올 수 있는 종목이고요. 터지기 직전에 새로운 테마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미리 알아갈수록 이득이다. 세력 작전주, 매집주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미리 알수록 물량 많이 가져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시장도 아직 모르는 세력 매집주입니다. 지금 세력이 정말 오랫동안 물량을 모아왔던, 진짜 인내심 있게 입 깨물고 아무도 모르게 물량을 차츰차츰 모아왔던 종목이거든요. 자, 이 종목 간단하게 한번 브리핑을 드려보자면 하반기 1000% 이상의 상승 시나리오, 그러니까 지금 주가 기준 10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올 수 있다는 거예요. 엄청나게 큰 규모의 M&A 임박하고 있고요. 이런 큰 규모의 M&A가 가능한 이유? 바로 중국 큰손 세력 투자가 확정됐기 때문입니다. 사실 몇천억 규모의 M&A도 와 대박이다 하는데 조단위 M&A라면 우리 주주님들 사실상 중국 큰손의 힘을 빌렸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만큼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요 큰 한방을 위해서 세력이 무려 몇 년, 5년 넘게 물량을 매집했습니다. 2019년, 2020년부터 세력이 진짜 입 깨물고 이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기 위해서 물량을 끌어모았단 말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이건 단타 아니에요. 저점 매집만 똑바로 잘하면요, 물릴 일 없습니다. 단타 하면 우리 주주님들 빡 올랐다가 빡 내려가니까 아 여기서 매도 제대로 못하면 그냥 물리고 아 이럴 바에 나 그냥 안 들어갈래 무서워 하시잖아요. 제가 시나리오와 함께 매도 타점까지 제가 끝까지 잡아드리거든요. 여러분이 저점 매집만 저 따라서 똑바로 하면 물릴 일 없이 최소 이 정도 수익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세력이 5년 넘게 물량 매집을 했다는 게 아마 믿기지 않으실 거예요. 아예 말도 안 돼, 그런 게 어디 있어 하시겠지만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줬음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상승 모멘텀을 크게 크게 못 가져갔죠. 이런 종목 특징이 뭐냐면요, 세력이 이렇게 거래량 장대 양봉을 엄청나게 그리면서 물량을 쓸어 모으는데도 주가가 안 올라요. 왜? 이때 오를 거 깡그리 모아가지고 한 번에 터트리려고 하는 게 세력의 작전이거든. 세력이 다 거짓말 쳐도 거래량은 거짓말 못하는 거 아시죠? 사실 거래량이 이 정도 터져준 거면 주가가 최소 2연상에서 3연상 정도 가야 하는데 그냥 N자 가다 무너지고 N자 가다 무너지고 얘는 오히려 떨어지고 상승 모멘텀 오래 못 가서 올라간 만큼 꺾이고, 그러니까 세력이 일부러 만드는 차트단 말이야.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니 거래량 이렇게 터지는데 주가가 왜 이러는 거야 싶으시다면 아마 세력의 장기 매집을 한번 의심해 보셔도 될 정도다라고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기업 M&A의 정체도 우리 주주님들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우리 주주님들 올 초에 레인보우 로보틱스 삼성과의 M&A를 통해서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이미 가져왔어. 우리 주주님들 이것만 봐도 에이 말도 안 돼, 1000%가 어떻게 올라 이런 말 안 나오지 않아요? 700, 800도 삼성과 함께해서 그냥 가는데 레인보우 로보틱스 같은 중소기업도 대기업과 손잡으면 7, 800은 그냥 기본으로 깔고 가는데 중국 큰 손이 유입되어 있는 조단위의 M&A가 설마 1000% 알파가 안 나오겠어? 10배 주가 상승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다 거짓말 같겠지만 실제 흔하게 일어나는 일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여러분이 놓쳐서 그래요. 분명히 일어나는 일인데 우리 주주님들은 정보가 부족하고 뭐 추천 종목이고 뭐 그냥 시장 상황을 모르니까 그냥 모르고 지나가는 거야. 1000% 상승 계속 남밀일 거예요. 여러분의 일로 만들어야죠. 우리 주주님들 금양 같은 경우는 M&A 없이 그냥 테마 하나 잡고 4,000원대에서 무려 9만 원대까지 2000% 상승 모멘텀 가져갔잖아. 단순 테마만 잘 잡아도 20배가 오르는 게 주식인데 우리 주주님들 중국 큰손과 함께 조단위 M&A에다가 세력이 무려 5년을 넘게 매집을 했어. 이게 어떻게 10배가 안 오를 수가 있어요. 10배 같은 경우는 1000%는요, 여러분. 제가 정말 최소 단위로 잡아뒀다고 볼 수가 있어요. 정말 안전장치 걸어놓고 여러분께 최소 이만큼 오릅니다 해도 10배라는 거야. 이 추천 종목, 제가 드리는 요 종목 하나로 연말에 우리 주주님들 2023년에 그간 봤던 아픔들 모두 다 치유해 가시길 바랄게요. 분명히 엄청 든든하실 거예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한테 추천 종목 받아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수익을 보시고 나서 꼭 저한테 이렇게 문자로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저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주식하면서 이렇게 큰 돈 처음 벌어봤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는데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봤다, 부자 됐다 라고 자랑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수익 볼 수 있게 도와드리는 입장에서 이만큼 뿌듯한 게 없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추천 종목과 함께 시나리오 포트폴리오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문자로 바로 쏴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추천 종목은 제 영상, 제 채널 찾아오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드리고 있는 정보고요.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추천 종목 드리고 있기는 하지만 이거 사라고 종용하지 않고요. 저는 이런 추천 종목이 있고요. 이런 자료와 빅데이터가 있으니 한번 확인해 보시고 관심 있으시면 한 주, 두 주라도 한 번씩 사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라고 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부담 없이 혹시나 지금 주식하면서 조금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다면 전환점을 가진다라는 생각으로 마음 편하게 한번 추천 종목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제가 자신 있게 엄선한 종목이니까요. 010-5962-5239 돈방석 문자 남겨주시고 우리 주주님들 연말엔 돈방석 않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고려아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가 가치가 희석될 수밖에 없는 이유, 바로 어제 유상증자 공시로 인해서 주가가 아주 그냥 개박살이 났죠. 이 유상증자라는 게 여러분 주가를 일시적으로 무너뜨릴 수밖에 없어요. 아무래도 이제 주식수가 막 늘어나다 보니까 한 주당 가치가 희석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내가 똑같이 커피를 탔어. 한 포 커피를 이제 스틱 커피를 하나 탔다고 칩시다. 그런데 이 컵에다가 내가 물을 계속 부어봐. 그러면 커피 맛이 어떻게 돼? 점점 점점 연해지겠죠? 이 주식 물량도 그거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계속해서 물량이 이렇게 쏟아져 버리면 한 주당 가치가 점점점 흐릿해지고 희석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거기에 더해서 유상증자뿐만 아니라 결정적으로 지금 국민연금이 고려아연 주식을 냅다 그냥 내던지고 있는 상황이죠. 국민연금이 보유하고 있던 고려아연의 주식 현재 한 7만 주 정도를 매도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어요. 다만 영풍과 MBK 파트너스 그리고 고려아연 회장 측 간의 공개 매수 경쟁이 본격화되기 직전인 9월까지의 물량이기 때문에 주가가 고공행진을 한 뒤에 추가 차익을 봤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작년에 국민연금이 SM엔터테인먼트 경영권 분쟁 당시에도 이렇게 보유 지분 일부를 한꺼번에 처분을 하면서 1,000억 원이 넘는 차익을 실현한 바 있거든요. 만약 최근 시세가 급격히 상승했는데도 공개 매수에 응하지 않거나 지분을 장내에서 매도하지 않았다면 선관주의 의무를 위반했다는 논란이 불가피해요. 그래서 국민연금 입장에서는 안 팔 수가 없는 상황이긴 했습니다. 다만 황제주에 등극하고 고점 기준 150만 원 중반대까지 치솟았던 주가가 현재 90만 원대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고요. 일각에서는 60만 원대까지 이거 무너지는 거 아니냐라는 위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이게 유상증자가 발표되면서 한순간의 꿈처럼 이 100만 원대 주가가 사라질 수도 있어요. 대규모 이익이 그냥 증발해버릴 수도 있단 말이야. 대신에 보유 지분만큼 경영권 분쟁에서의 캐스팅보트 역할은 더 부각될 예정이긴 하지만 우리 주주님들한테 사실 그런 게 중요하지 않죠. 당장 내 돈, 내 수익, 내 손해가 중요할 거 아니야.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물량 정리 똑바로 하셔야 되거든요. 제가 그건 관련해서 여러분이 똑똑하게 차트 대응하실 수 있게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보시다시피 가파르게 무너지고 있어요. 이런 매매 전략, 핵심 차트 이슈들을 하루라도 빨리, 아니 1시간이라도 빨리, 아니 10분, 1분 1초라도 빨리 가져가는 게 우리 주주님들께 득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제가 결정적인 이슈들 준비해 두었으니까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로 고려 문자 남겨주시고 편하게 문자로 자료 받아가시고 도움 얻어 가셨으면 좋겠어요. 혼자서 갈팡질팡 하지 마시고 우리 같이 줏대 있게 대처하자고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